여러분, 망초대라고 아세요? 향도 많지 않고 맛은 시금치 비슷해요. 시금치 같진 않지만 거의 향기도 없고 맛도 굉장히 순한 나물이에요. 주로 묵나물로 많이 해서 먹는데 이것으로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 수 있거든요. 지금 요, 요 위에 거 나중에 하얀 꽃이 피어요. 근데 맛있어요.
이게 취나물보다 맛있다면서요?
네, 이게 취나물보다도 맛있어요. 아, 저는 그런데 그건 취향이겠죠? 여기는 아주 깊은 산속이에요. 이런 거 따실 때도 밭둑에도 얘가 많이 자라긴 하는데 제초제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웬만하면 이렇게 차도 안 다니는데 차 하나만 다녀도 그게 굉장하대요. 그게. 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망초대입니다. 너무나 흔해서 무시받고 있는 나물이에요. 근데 이것이 열도 내려주고 독을 풀어주는 좋은 성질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구해서 드십시오. 오늘은 만들기도 쉽고 맛도 좋은 된장국을 끓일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소금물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 이제 망초대 넣겠습니다. 시금치보다는 조금 더 삶아 주셔야 돼요. 시금치는 지금 이미 꺼냈어야 되거든요. 넣고 뒤집으면. 근데 이거는 망초대는 조금 더 오래 삶으셔야 됩니다. 지금 가장이만 끓고 있거든요. 이 가운데까지 끓을 때까지. 예, 이제 좀 있으면 끓겠네요. 가운데. 자, 이제 건지겠습니다. 어, 잘 삶아졌다. 망초도 데쳐서 한 두어 시간 담가 놓으셨다 음식 하세요. 자, 이제 씻어서 담글 거예요. 자, 지금 망초대 세 시간 담가 놨었습니다. 이제 헹궈서 음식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망초대 된장국을 끓일 거예요. 망초대는 지금 삶아져 있고 이제 뜸을 부터 붓겠습니다. 다시마를 두 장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 분이 지났습니다. 다시마는 건질게요.
자, 이렇게 펄펄 끓으면 이제 망초대를 넣어 주십시오. 자, 이제 파, 마늘, 청양고추 그냥 넣어 주십시오. 한 소끔 끓으면 먹을 거예요. 사실 나물이라는 게 나물로 무치지 않으면, 비빔밥을 해 먹지 않으면, 국을 끓이지 않으면 별로 할 게 없더라고요, 항상. 그래서 제가 이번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했던 겁니다. 근데 망초 된장국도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손쉽게 해서 드실 수 있는 게 이거인 것 같아서 된장국 끓여봤습니다. 이제 뜨겠습니다. 꼭 열무된장국 같아요. 흔하디 흔한 망초대 나물로 해독하세요. 망초대 된장국입니다.
아, 아, 청양고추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망초대는 이렇게 먹어봐야겠어요. 이렇게. 약간 시금치 된장국 같이 생겼어요.
근데 내가 먹어본 바로는 열무 된장국하고 질감이 더 비슷해.
네. 어, 그래요? 음,
시금치하고 전혀 달라.
음,
시금치 된장국은 좀 멀커덩거리잖아. 물른 느낌이거든.
음, 얘도 향이 있네요.
있어.
부드러운데도 씹는 맛이 있고 약간 취나물의 향과 비슷한데 취나물의 향처럼 강하지 않고 약간 은은한 취나물의 맛? 아, 어, 잡초로도 진짜 얼마든지 이 해독밥상을 꾸밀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